자, 여러분, 지금 반응이 좋기 때문에 한, 한 세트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비밀번호는 다른 걸 내가 먼저 할게요. 어... <clears throat> 자, 뭐 중복으로 들어오셔도 상관은 없어요. 예, 그냥 선착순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. 자, 비밀번호 힌트 드리겠습니다. 일단 제 라이더 찾기에다가 마르시아 환, <laughs> 환 치시고, 어, 이렇게 대기해주세요. 제가 비밀번호 힌트 드릴게요. 자, 오 초 뒤에, 어, 힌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사, 삼, 이, 일. 자, 힌트 드릴게요. 자, 다섯 글자고요. 자, 힌트 갑니다. 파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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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피오더블유이알 파워죠. 자, 비밀번호는 피오더블유이알 이었습니다. 자, 사다리 한번 더 탈게요. 자, 전부 다 아가리 묵력! 사플레이어니 일 더하기 일은 감사합니다. 트리플 모시기님, 시원한님, 어, 민뚜, 보겸이, 아, 사플레이어니 또 일 더하기 일은 감사합니다. 그 다음에 손딜님, 저분이 굉장히 잘하시기 때문에 고카페인님, 그 다음에 크래쉬 패대기님, 네, 오후에 기무, <laughs> 기무띠님. 자, 호명하면은 그 팀에 가주세요. 바로바로. 자, 트리플님, 어, 레드. 시원한 머시기님, 레드. 민뚜, 레드. 그 다음에 보겸이님, 뭐야? 씨발 망했네 벌써. <laughs> 아, 저 보겸이랑 팀이야. <laughs> 아, 씨발. 자, 나머지 그냥, 나머지는 블루로 가주세요. <laughs> 빅창에서 게임 터졌네. <laughs> 자, 이번에도 영 게임 없이 바로 본게임 칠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팀, 상대팀 여러분, 어, 게임에 집중해주시고, 어, 재밌게 해주세요. 자, 칠선 갑니다.
여러분, 손들림만 막으면 돼, 손들림만. 오, 우리 팀 잘해? 아, 좆됐다. 부스터가 없어요. 나이스! 나이스 두 개다! 나이스! 아, 이거 실수 아니면 삼십육 초 나오는 건데. 자, 일단 일 대 영. 여러분, 이거 자주 해야겠어요. 뉴엔진이 더 재밌네. 미쳤네. 신박한 맵이요? 어, 신박한 맵. 동의문. 아니, 아니, 일단 가볍게 이제 포구 질주로. 저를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즐겨찾기랑. 역사빙이요? 아, 저는 할 수 있는데, 이제 여기 있는 분들이 모르시는 분들 많을 텐데.
어, 어! 어! 음. 싸, 쌌다. 아, 죄송합니다, 손들님. 아, 미안해요. 아, 보개, 보개미 또 리타이어 혼자. 아, 보개미 뭐. 하. 야래, 야래. 자, 그럼 좀 쉬운 맵 좀 할게요, 쉬운 맵. 가자! 아씨, 큰일 날 뻔. 아, 뉴문 존나 빠르다니까, 저거 은근히.
아씨. 드래프트! 드래프트 터져! 야! 드래프트가 <laughs> 아, 또 쌌다, 씨발. 어, 졌다. 이 대 일. 야, 이걸 손들림이 캐리해지네. 아. <laughs> 인생 쓰다. 뭔 카트라이더 가지고 인생을 써. 궤도 전차요? 아, 일단은 이거 다 한 다음에 번외 경기로 해볼게요. 추천 눌러주신 분들 고맙습니다.
어후! 정결! 스토커가 없어서 안 타겠죠? 근데 스토커가 좀 타기가 좀 불편한 게 있어요, 은근히. 진짜 뿔이 그냥 아 이거 뭐 안, 안 붙이면 되겠지 그게 아니라 몸싸움 하다 보면은 이제 그거 하나 때문에 날아가고 그런 게 좀 많은데, 존나 독주를 하게 되면은 좋겠죠? 어... 나 이 브금만 들으면은 솔리드 프로가 생각나. <laughs> 이거 뭐야? 종결.
<laughs> 데저트 프린스. 오, 와, 이걸 이겼네. 오, 우리 사등 못 들어왔으면은 졌는데. 헬기 점프 진짜 못하는데. 아니, 그래도 이게 친선이라서 일단 이거 끝나고 번외 경기로 여러분이 말씀해주신 지금 맵들 해드린다니까요. 종결. 아, 이 골세가 진짜 좋아요. 진짜로. 골세. 이 코너링이면 코너링, 그 드립감이면 드립감, 그 안정감이 있어. 특유의 안정감. 하, 그게 있어요, 진짜. 손들림 잘해요. <coughs> 아, 근데 내가 계속 일 등 하니까 내가 잘해 보이죠? 씨발, 이제 친선 제대로 하면 그냥 내가 또 꼴등 하겠지, 또. <laughs> 박노못.
원래, 원래 보물 노래 재밌어요? 어, 잠깐만! 엄마! 엄마! 어, 역시 어머니. 힘들 때 어머니 찾으세요. 음, 잘 가, 들어가. <laughs> 음, 봉쇄. <laughs> 종개! 아! 형님 실제 차도 그렇게 험악하게 타냐고요? 아니, 배고파서 김밥 날아갈 때는 험악하게 하는데 평소에는 그냥 안전운전 하는 편이에요. 진짜 배고파가지고 새벽에 이제 갈 때는 이제 사람이 없으니까 부앙 부앙 부앙, 아 배고파 씨발 아 이렇게 가죠. 우밀터널.
리얼, 이분은 이미 잘하시나 보네. 와, 톡톡 속도 봐봐, 순간. 예술 점수, 어, 구 점 드릴게요. <laughs> 감사. <laughs> 아, 밸런스가 안, 안 맞았었네. 자, 일단은 일단 여기까지 하고, 또 다음에 또 이제 또 뉴 엔진 친선 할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